자, 이제 드디어 어, 선후관계부터 시작해서 전도 속도와 관련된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자, 자극을 P점에 주고요. 큐 원, 큐 투, 큐 쓰리에서 측정한 막전인데 일, 이, 삼으로 섞어버렸어. 그치? 다만 전도 속도는 A보다 B에서 빠르다. 이게 조건인 거야. 얘가 빨라. 그럼 어땠지? 막전위 변화 그래프 하나 놓고 겹쳐 그리면 같은 시간에 측정했을 때 더 우측에 있게 된다고. 왜? 전도하는데 시간 얼마 안 쓰고 막전위 변화에 다 써버리니까. 그럼 봐봐. 여기를 보면요. A가 느린데 플러스 삼십이야. 그럼 B는 더 빠른데 마이너스 사십이야. 막전위 변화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면 여기가 플러스 삼십이야. 그럼 어떻게 돼? 더 빠르려면 이쪽에 있어야 되지. 이쪽이 아니라. 따라서 이 마이너스 사십사는 재분극의 마이너스 사십사. 그러면 B는 마이너스 팔십은 과분극인 거 알고 있잖아. 얘네를 놓고 순서 잡을 수 있지 그럼. 생각해봐. 마이너스 사십사, 일, 마이너스 팔십이. 그럼 플러스 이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 중에 하나 삼. 어때? 그래프상에서 얘가 제일 우측에 있지. 이, 일, 삼 순서로 흥분을 한 거지. 그게 자극 원점으로부터 가까운 거리 이, 일, 삼이 되는 거야. 됐어? 따라서 구간 이가 큐 원, 일이 큐 투, 삼이 큐 쓰리 이렇게 찾으면 돼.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자, 기역. 그래서 삼은 큐 쓰리에서 측정한 막전위 맞고요. 니은 티 원일 때 A의 큐 쓰리에서 재분극이 일어나고 있다. 요거 물어본 거야, 요거. 뭐해? 자, B는 어때? 여기 플러스 이 여기 중에 하나야. 그치? A는 이때 마이너스 육십 밀리볼트인데 느려, 얘보다. 그럼 오른쪽에 있으면 안 되고 왼쪽에 있어야 되잖아. 이 마이너스 육십은 요쯤 있겠지. 즉 얘는 탈분극이 이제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재분극 아니고 탈분극이고요. 티 원일 때 B의 큐 투에서 B의 큐 투 재분극이지, 그치? 나트륨 이온이 세포 밖으로 확산된다. 근데 그냥 문장이 틀렸어, 그치? 나트륨 이온은 세포 바깥쪽이 더 고농도이기 때문에 밖으로 확산이 불가능하다. 아, 이건 아예 그냥 불가능한 거야, 그치? 그래서 기역만 맞다. 뭐 구조에 비하면 보기는 쉽게 쉽게 나온 거야. 자, 다음 문제도 볼게.